제네시스 G Pa십입니다, 여러분. 삼 점 오 가솔린, 음, 터보의 에, 항시 사륜 차량이에요. 사륜 구동 모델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에 등록한 주행거리가 아주 환상적이고 매력적입니다. 주행거리가 이만 사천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어요. 물론 사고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 상태 너무 완벽하고 퍼펙트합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은, 어, 외관상 어디, 에, 기스난 곳 하나도 없어요. 정말 없습니다. 직접 눈으로 오셔서 확인하셔도 돼요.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쭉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laughs> 이 차 신차 출고가는 약 팔천이백만 원짜리예요. 모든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에, 풀옵션은 아니어도 풀옵션 차량입니다. 아, 대충 보면은 파블러 패키지하고, 어, 이 열의 컴포트가 들어가 있고 듀얼 모니터, 어, 뭐 렉시콘 사운드, 에, 그리고, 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컨비니언스 등등이 추가된 팔천백만 원짜리 차량을 완전히, 예, 삼, 사십 퍼센트 디시된 가격에 드리니까, 아, 얼른 전화 주십시오. 정말 연말이라서 세일 가격으로 폭탄 세일해서 드리는 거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음, 어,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트렁크는 정말 깨끗합니다. 물론 전동 트렁크가, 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뒷좌석으로 갈까요? 뒷좌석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상, 상태는 뭐 너무너무 좋고요. 아, 두말할 필요가 없-, 없습니다. 에, 이만 킬로미터면 거의 신차 수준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어, 이, 저, 두, 저, 이 열 컴포트가, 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서 여기에서, 어, 모든 뒷좌석 시트 조절이나 냉방, 통풍, 뒤 커튼 뭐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음, 게 있습니다. 아, 이게, 예, 상당히 옵션가가 얼마더라? 어, 생각이 안 나네요. 음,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음, 앞좌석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도 거의 뭐 신차 수준으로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 뭐 흠잡을 데 전혀 없는, 음, 상태니까 한번 오셔서 구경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천장 같은 데도 너무너무, 어, 상태 좋아요. 자, 그러면 운전석에 앉아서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게 일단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있고, 이쪽에 보면 이제 전동 시트가, 운전석 전동 시트가 보이실 거고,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스마트 크루즈 전동 트렁크를 작동할 수 있고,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에 앉아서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이백 킬로미터를 약간 지금 초과하고 있고, 이렇게 모니터링 팩이 보입니다. 양쪽으로 잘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오디오 볼륨 조절하는 게 있고, 이제 이쪽에 차선 이탈, 스마트 크루즈 차간거리가 이쪽에 예, 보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제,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진기어를 이렇게 보면 이제 around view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이제 통풍하고 열선 시트 조절하는 게 이쪽에 이제 모니터링, 모니터로 보이시죠? 고급차니까 이렇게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오토 홀드 기능이나 기어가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빌트인 캡이 내장되어 있어서 블랙박스는 따로 없고 하이패스는 여기다, 아, 들어가 있습니다. 차 상태는 너무 깨끗하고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를 한번 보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뭐 아직도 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휠은 일반적으로 약간씩의 기스가 존재합니다. 그걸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엔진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을 보시면은 아, 라벨은 일단 있고, 어, 본네트를 푼 자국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뭐 다 커버가 씌워져 있어 가지고 어, 특별히 우리가 눈안으로 확인이 잘 안 돼요. 리프트로 띄워서 확인이 가능하고, 어, 이것은 또 에이에스가 충분히 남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누유 같은 게 있으면은 가서 현대 가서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는 거고, 어, 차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전화 주세요. 이런 좋은 차를 빨리 내 것으로 만들려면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용감한 자가 미인을 가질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용감한 자가 되십시오. 자, 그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